이것은 나무 주걱입니다. 여기에 연필로 드로잉을 하고 그 다음에 유성펜으로 선을 깔끔하게 정리하신 후에 지우개로 잘 지워집니다. 연필이. 나중 지우개로 연필선을 다 지운 후에 아이들이 쓰던 크레파스를 토막내서 옆으로 살살살 칠한 뒤에 손으로 잘 문질러서 밑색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매트 바니쉬를 발라서 바짝 말려놓은 상태입니다. 물고기들의 기본 바탕색을 원하는 색으로 칠하신 뒤에 손으로 아주 가볍게 문질러서 오일 파스텔이 뭉치지 않게 아주 매끄럽게 칠해주시면 됩니다. 넓은 면을 오일 파스텔로 칠해서 살살 문대서 깔끔하게 만든 다음에 매트 바니쉬를 발라서 바짝 말려주세요. 자, 이제는 좁은 면, 어려운 면을 칠하면서 디테일하게 작업을 하면서 그리고 휴지로 밖으로 튀어나간 데를 깔끔하게 지워줘가면서 작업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매트 바니쉬가 매끈하게 발라져 있어서 이제는 그라데이션 표현하기가 아주 수월합니다. 그리고 조금만 발라서 손으로 눈화장 하듯이 아주 살살 조금씩 밀어주시면 예쁜 그라데이션이 완성됩니다. 그라데이션이 필요한 부분을 아주 조심스럽게 전반적으로 디테일하게 정리해주세요. 지느러미 부분은 반투명하기 때문에 밑을 일단 칠하고 그 부분만 다시 닦아내는 방식으로 해주시면 약간 반투명 같은 효과가 보입니다. 눈이나 지느러미 같은 데는 하얀색으로 하고 면봉 같은 걸로 조그맣게 문질러서 그라데이션을 표현하신 후에 주변을 잘 닦아내시면 예쁘게 완성됩니다.
물풀들은 그린색을 조금씩 다른 그린색을 그 위에다가 살짝 칠해서 펼쳐줍니다. 그래서 그 까맣게 보이는 유성펜색이 그린으로 보일 수 있게 맞게 손으로 살살 펼쳐주시고 끝부분은 좀 더 넓게 펼쳐서 토막나 보이지 않도록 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 작업을 어느 정도 했으면 다시 한번 매트 바니쉬를 발라서 마감을 해줍니다. 물풀들 위에 빨간색이나 주황, 노랑 같은 예쁜 점을 아크릴 물감이나 매니큐어 같은 걸로 동글동글하게 약간 볼륨감 있게 살짝살짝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물풀에는 다른 색 유성 매직도 괜찮습니다. 그런 걸로 다른 색으로 물풀 위를 한번 겹쳐서 더 그려보세요. 저는 은색 펄로 지금 가볍게 이 투명한 은색 펄입니다. 그 위에다가 그림을 그리거나 물방울을 그렸는데 이 부분은 어려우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